여러분, 죄송해요. 제가 맛있는 거 보면 음! 아니 진짜 맛있어. 어떡해? 존나 맛있어. 아니 진짜. 언니 밥 먹다가 울면 좀 약간 이거 아니 언니 아니 밥 먹다 아니 아 언니 뭐예요? 유하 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 박가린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 제가 진짜 이런 이런 집밥은 정말 처음이에요. 저희 방송 매일매일 시청해주시는 저희 여러분님께서 이렇게 반찬을 좀 보내주신다고 먹으라고 하시길래 그냥 이제 몇 가지 이렇게 있겠구나 했는데 이게 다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너무 많아서 상에 다 못 담았어요. 일단은 이거 보쌈 김치고요. 설명드릴게요. 자, 보쌈 김치 다 직접 만드신 거예요. 보쌈 김치. 그 다음에 양배추찜. 양배추찜입니다, 여러분. 양배추찜. 진미채 무침. 진미채 무침. 멀리서 진짜 안 보이죠, 여러분. 자, 강된장. 강된장. 제가 진짜 좋아하는 강된장. 그 다음에 계란말이. 계란말이 다 직접 하신 거예요. 들기름에 구워서 뭐 들기름 바르신 김. 그 다음에 이게 뭐죠? 나물인 것 같은데 이거는 이게 뭐죠? 나물 무침. 그 다음에 이거 숙주나물. 들, 그거 들깨가루 뿌린 숙주나물. 상추. 그 다음에 <laughs> 잠깐만, 조기. 조기구이, 여러분. 조기구이. 예. 어? 조기구이. 조기조림. 어, 무침이라고 했구나. 흥분해가지고. 꽃게침 무침. 꽃게침 무침. 꽃게, 꽃게, 꽃게. 진짜. 그 다음에 자, 장조림, 여러분. 장조림. 장조림. 자, 여러분 제육볶음. 제육볶음입니다. 제육볶음. 그 다음에 뭐 했죠? 밥이랑 뭇국입니다. 이렇게 있고요. 원래는 언니가 김치를 종류대로 보내주셨어요. 백김치, 그 다음에 깍두기, 또 뭐더라? 어, 종류대로 보내주셨는데 제가 여기 다 담을 수가 없어가지고 일단 요렇게 먹겠습니다. 와, 진짜 밥도 저는 이런 밥상을 처음 받아봐요. 그래서 이게 퀵으로 이게 택배가 왔는데 진짜 울었어. 정말 엄마한테 전화하면서 엄마 나 이런 밥상 처음 먹는다고. 생일 아니에요. <laughs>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반찬 가게 하시나? 아니 그냥 주부세요, 주부. 이따 먹어보도록 할게요. 묵국부터. 일부러, 어머 여러분, 일부러 안 먹었어요. 뭘 안 먹었냐면 이렇게 준비하면서 정말 너무나도 먹고 싶어가지고 음, 너무나도 먹고 싶어가지고 몇 번을 추룹추룹 했는데 안 먹고 참았어. 안 먹고. 자, 이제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부터 먹어볼까요? 저는 지금 보쌈김치가 진짜 굴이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굴이 이렇게 들어가서 보쌈김치가 너무 너무 맛깔스럽게 생겨서 음, 어머, 제육부터 먹으라고? 그래요. 그럼 제육부터. 제육은 여러분 상추 쌈에 싸서 강된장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에 싸서 먹자고? 아니야 아니야. 음, 일단 와, 강된장도 넣고 이렇게 한번 일단 먹어보도록 할게요. 제육. 음! 음! 너무 맛있는데요? 아니, 언니가 제가 짜게 먹는 걸 알고 살짝 짜게 하셨나? 아니, 제가 짜게 먹는 걸 진짜 좋아하거든요. 너무 맛있는데? 양배추찜. 음! 아, 진짜 맛있는데? 우와. 아니, 언니. 아니, 진짜 먹어야겠다. 아, 너무 맛있어. 아니, 정성이, 정성도 정성인데. 음. 여러분, 죄송해요. 제가 맛있는 거 보면. 음. 음. 아니, 어머, 언니. 어머, 어떡해. 아니, 보쌈김치 여러분 바로 먹어야 되는 거 알죠? 음!
음! 우와, 언니 진짜 맛있어요. 와, 아니 이거를 맨날 드시는 남편분은 음, 진짜로. 어. 아니 소고기 뭇국도 여러분 미쳤어. 소고기 그게 소고기를, 그러니까 얼마 정성이냐면 소고기를 진짜 많이 넣으셨어요. 그러니까 뭐 하나도 대충 한 게 없어. 내가 진짜 잘 먹는 걸 좋아해서 잘 알거든? 아니 진짜 뭐 하나라도 대충 한 게 없어요. 들기름도 진짜 이렇게 바싹 바싹바싹 발라가지고. 어. <laughs> 아니 이 들기름 맛있어. 진짜 이거 여러분 무. 음! 오! 제가 생선을 잘 못 발라 먹거든요. 와, 고등어 조림이야. 고등어 조림 소스에 조기 조림이야. 같은 소스인가? 음! 어머! 아니 진짜 맛있어. 어떡해? 음, 언니야. 김, 김 존나 맛있어. 아니 진짜 김. 김 이거 무슨 기름이야? 아니 김이 너무 맛있는데. 아니 내 평생 이런 김 처음 먹어봐. 아니 진짜. 아 저한테 왜 반찬을 자꾸. 와 진짜 다 맛있는데. 와, 전라도 음식? 시킨 거 아니야. 언니가 다 했어. 음. 아니 시킨 맛이 아니야. 보쌈김치야. 보쌈김치 속봐. 와, 와 근데 진짜 이걸 어떻게 다 했지? 근데 항상 이렇게 드신대. 이렇게 먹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아니 되게 와, 언니, 그 소망 언니 저희가 한번 호텔에서 뷔페에서 밥 먹었잖아요. 언니 호텔 뷔페 어떻게 드셨어요? 본인이 이렇게 요리를 잘하는데? <laughs> 아니, 강남에서 내가 플리마켓 이후에 같이 호텔에서 밥 먹었거든? 어, 진짜 맛있다. 이거 양념 직접 다 하신 거야? 아니, 우박 아니가? 아, 진짜 맛있어. 아니, 삼 일 동안 제가 직접 다 한 거예요. 혹시 몰라 우리 딸한테 요리하는 거 사진 찍으라고 했거든요. 언니 밥 먹다가 울면 좀 약간 이거 아니 언니 아니 밥 먹다 아니 아 언니 뭐예요? 아니 진짜 아니 삼 일 동안 이걸 준비한 아, 아 진짜 사진 보내주실 수 있나요? 어? 음! 와, 진짜 맛있다. 아니 이거를 맨날 드시는 거야? 아 진짜 거짓말 아니고 와, 나는 약간 이런 뭐라 그래야 되지? 매콤한데 달짝지근한 소스 정말 좋아하는데 이런 걸 정말 잘하시네. 진짜 강된장이랑 이 꽃게 무침이랑 아, 이거랑 제육볶음이랑 진짜 다 맛있어요, 여러분. 내가 강된장 이만큼 해서 먹어볼게. 음. 아니 언니 무슨 삼 일 동안 해서 보내세요. 아 진짜. 음, 음. 음. 어떡해. 이런 맛이 나지? 언니한테 이랬다니까. 언니한테 시집 가고 싶다. 이게 양념게장인데 진짜 신기한 맛이 나. 그러니까 양념게장인데 우리가 먹는 양념게장보다 달고 있잖아. 뭔가 반찬 약간 어. 그리고 여기 나 제가 이거 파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파무침? 쪽파무침? 아 원래 요리 잘하니까 막 퍼주는 거 좋아해. 음.
아, 진짜 맛있다. 음. 아, 진짜 정성이시지. 와. 음. 언니 진짜 이거 봐. 하나도 안 매워. 찐득찐득한 소스가 아니고 여러분, 되게 음, 찐득찐득한 소스 아니고 뭔가, 뭔가 반찬 같은 소스인데 진짜 맛있어. 진짜 몸보신이야. 밥을 꾹꾹 나, 꾹꾹 눌러 담아서 했거든. 아, 저 안 굶었어. 저 점심 때도 냉면 먹었어요. 밥 조금만 더 먹자. 아, 배불러. 아, 너무 배부르다. 와. 일회용 봉투에다 다다다 넣어가지고 먹어야지. 주위 사람들한테 나눠주고 친구들한테도 먹으라고 하고. 이게 다시 다 상하기 전에 먹어야지. 내가 뭐가 착해? 이 언니가 착하지. 나는 그 먹은 거밖에 없는데.